테슬라 4Q 어닝쇼크보다 더 큰 악재 온다.
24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보합권 혼조세로 마감했다. 주 후반 발표되는 4분기 GDP 성장률 지표와 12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지는 모습이다. 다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5% 넘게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지수 구성 종목인 엔비디아, AMD, ASML, 브로드컴, TSMC, 램리서치 등이 일제히 상승하며 지수를 끌어올렸다. 반도체 업황 바닥 기대감과 AI 모멘텀 등이 맞물리며 최근 반도체주의 상승세가 두드러진 모습이다. 반에크 반도체 ETF는 올 들어 8% 넘게 상승했고 블랙록이 운영하는 아이셰어 반도체 ETF도 54% 올랐다. 한편 이날 공개된 1월 S&P 500 글로벌 제조업 PMI와 서비스업 PMI는 모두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다. FHN 파이낸셜의 윌 코퍼놀 거시경제 전략가는 S&P PMI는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다며 3월에 기준금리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며 금리가 시장 예상만큼 떨어지지 않을 것이란 사실을 시장이 인식하게 하는 수준이었다고 분석했다. 이날 특징주 흐름은 다음과 같다. 테슬라. 세계 최대 전기차 회사 테슬라 주가가 정규 거래에서 6% 하락한 데 이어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에서도 6% 급락했다. 지난해 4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과 올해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 탓이다. 이날 테슬라는 장마감 후 4분기 실적을 공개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3% 증가한 251억 7천만 달러로 시장 예상치 256억 달러를 밑돌았다. 3년여 만에 가장 느린 성장 속도다. 조정 주당 순이익도 71달러에 그치며 예상치 73달러를 하회했다. 총마진은 17.6%로 전년 동기 23.8%는 물론 지난 3분기 17.9%보다 낮았다. 월가 예상치는 18.3%였다. 잇단 가격 인하가 마진 축소로 이어지는 모양새다. 테슬라 측은 올해는 차세대 전기차에 집중해야 하는 만큼 작년보다 성장이 눈에 띄게 둔화될 것이라고 예고했다. 사이버트럭과 관련해서는 복잡한 제조 과정으로 다른 모델보다 제조 시간이 길어질 것이라며 현재 연간 생산 능력은 12만 5천 대 수준이라고 밝혔다. ASML 홀딩 ADR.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 ASML 홀딩 ADR 주가가 9% 가까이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ASML은 네덜란드 기업으로 노광 장비 세계 1위 기업이다. 특히 첨단 장비인 극자외선 노광 장비는 독점하고 있다. 이날 ASML은 4분기 실적을 공개했다. 매출액은 72억 4천만 유로로 예상치 66억 8천만 유로를 크게 웃돌았고 EPS도 5.21유로로 예상치 4.76유로를 상회했다. ASML은 지난 4분기에 92억 유로의 장비 주문이 들어왔다며 이 중 52억 유로는 첨단 장비 주문이라고 설명했다. 다만 올해 실적 전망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을 취했다. ASML CEO는 반도체 업황 바닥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 올해 매출은 전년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다만 강력한 장비 주문량 등 긍정적 신호가 나오고 있는 만큼 내년에는 상당한 성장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듀폰. 글로벌 화학기업 듀폰 주가가 14% 넘게 급락했다. 내달 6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날 실망스런 4분기 잠정 실적 및 1분기 실적 가이던스를 예고한 여파다. 듀폰은 4분기 매출이 잠정 29억 달러로 조정 EPS는 850-86달러 수준으로 집계됐다고 밝혔다. 현재 월가 예상치는 각각 30억 달러, 85달러에 형성돼 있다. 듀폰 측은 중국 수요 둔화 및 고객들의 재고 조정으로 올해는 실적 부진이 예상된다며 1분기 매출 가이던스 28억 달러, 조정 EPS 가이던스는 636-15달러로 제시했다.
이는 시장 예상치 각각 30억 4천만 달러, 88달러를 크게 밑도는 수준이다. 현재 듀폰 매출 중 중국 비중은 20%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근 트럭 정류장 운영업체인 파일럿 트래블을 최종 인수했다. 버크셔는 파일럿 트래블 센터에 대해 2017년 매입을 시작해 지분 규모를 키워오다가 지난주 최종 20%를 인수를 마쳤다고 마켓인사이더가 24일 보도했다. 총 130억 달러 정도를 투자한 것으로 집계된다. 포브스는 2022년 파일럿 트래블 센터를 미국 내 5대 민간 기업으로 선정하기도 했다. 회사는 당시 약 700억 달러의 매출을 올린 바 있다. 이는 보잉과 IBM보다 많은 수치로 S&P 500 기업에 여유있게 안착했다. 이외에도 당시 나이키, 코카콜라, 스타벅스, 넷플릭스, 맥도날드와 같은 대기업들보다도 매출이 컸던 것으로 분석된다. 인원 측면에서는 엔비디아와 비자와 비슷한 2만 6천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 이는 넷플릭스 인원의 2배에 해당한다. 다만 나이키, 맥도날드, 월마트의 인력 규모에는 일부에 그친다. 생소한 이름과 달리 규모가 꽤 큰 회사이긴 하나 이윤을 크게 내지는 못하는 사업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마켓인사이더는 2022년 당시 세전 수입이 20억 달러 이하였을 것으로 예측했다. 나이키는 당시 세전 60억 달러 수익을 기록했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100억 달러를 벌어들인 바 있다. 이에 더해 파일럿은 연료 가격과 판매량 감소로 2023년에 재무가 상당히 약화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온다. 따라서 2022년만큼의 매출을 창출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란 분석이 나온다. 그럼에도 마켓인사이더는 파일럿이 분명히 규모가 만만치 않은 회사라며 앞으로 버크셔 해서웨이의 핵심 톱니바퀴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이 24일 장중 3조 달러를 돌파했다. 연초부터 테크 기업들이 미국 시장 전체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다. 나스닥 100이 5.77% 오르는 동안 S&P 500은 2.65% 상승했다. 이날 뉴욕 증시에서 MS 주가는 장중 한때 전날보다 1.5% 오른 452달러까지 상승했다. 시총도 3조 140억 달러까지 오르며 3조 달러를 넘었다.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전일 대비 92% 상승하면서 시가총액은 2조 9,920억 달러를 기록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연초 이후 주가가 85% 올랐다. MS의 시총이 3조 달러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3조 달러 기업으로는 애플에 이어서 두 번째다. MS 기업 가치는 프랑스 전체 GDP와 맞먹는 수준이다. IMF에 따르면 세계 7위 경제대국인 프랑스의 올해 전체 GDP는 3조 1,800억 달러로 예상되고 있다. MS는 지난 12일에는 애플을 제치고 전 세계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에 오르기도 했다. 현재는 시가총액 3조 100억 달러인 애플에 이어 2위가 됐다. MS뿐만 아니라 테크주 전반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대부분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업이다. MS는 챗GPT를 개발한 오픈 AI에 투자한 후 주요 서비스를 윈도우 365 등의 자사 서비스에 탑재하고 있다. 연초 이후 구글 7.62%, 메타 12.82%, 브로드컴 15.52%, 엔비디아 27.39%, AMD 28.65% 올랐다. AMD, 엔비디아, 브로드컴은 대표적인 AI 반도체 수혜 기업이다. 엔비디아는 AI 학습과 추론에 쓰이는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고 있고 브로드컴의 반도체도 AI에 쓰인다.
AMD는 엔비디아의 경쟁 제품을 만들어서 최근 고객에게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했다. 구글과 메타는 AI 모델을 직접 개발하는 대표적인 테크 기업으로 전사적인 역량을 AI에 집중하고 있다. 메타는 시가총액 1조 원을 돌파하면서 COVID 기간 기록했던 최고점을 돌파했다. 테크 기업들이 계속 상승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다음 주 실적 발표에 달려있다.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AMD가 1월 30일 실적을 발표하고 2월 1일에는 애플, 아마존, 메타가 실적을 발표한다. 넷플릭스가 가입자 수 확대에 힘입어 10% 이상 급등했다. 덕분에 S&P 500 지수는 4일 연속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고 나스닥 지수는 5일 연속 상승했다. 24일 뉴욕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26% 하락한 37,839로 거래를 마쳤다. S&P 500과 8% 상승한 4,868.55, 나스닥 지수는 36% 상승한 15,481.92에 마감했다. 이날 특징주는 단연 넷플릭스였다. 전날 발표한 실적 발표에서 지난해 4분기 가입자 수가 1,310만 명이 늘어 총 가입자 수 2억 6,080만 명을 기록했다. 이는 월가 전망치를 뛰어넘는 역대 최고 기록이다. 덕분에 이날 넷플릭스 주가는 17%나 뛰었다. 이날 세계 최대 소프트웨어 업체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장중 3조 달러를 돌파했다. 장중이긴 하지만 MS 시총이 3조 달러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전세계 상장 기업을 통틀어서는 아이폰 제조업체 애플에 이어 두 번째다. 다만 장 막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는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며 92% 상승에 그쳤다. 종가 기준 시가총액도 2조 9,920억 달러로 3조 달러 아래로 내려갔다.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는 시총 1조 달러 기업에 복귀했다. 주가가 전날보다 143% 오른 390, 70달러에 마감한 메타의 시총은 이날 1조 40억 달러를 기록했다. 메타 시총이 1조 달러를 넘은 것은 2021년 9월 21일 이후 28개월 만이다. 이날 현재 뉴욕 증시에서 시총 1조 달러 이상 기업은 메타를 포함해 애플과 MS, 구글 모회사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등 6개뿐이다. 한편 이날 장마감 후 발표한 테슬라 실적 발표는 실망스러웠다. 지난해 4분기 테슬라 조정된 주당 순이익은 71센트로 LSEG 전망치를 하회했다. 매출 역시 251억 7천만 달러를 기록해 전망치를 밑돌았다. 4분기 영업이익은 82%를 기록해 전년 동기 수치 대비 크게 떨어졌다. 다만 전분기보다는 높았다. 4분기 실적 발표 시즌을 맞아 현재까지 분위기는 긍정적이다. CNBC는 S&P 500 지수 기업 중 16% 이상 실적 발표한 결과 71% 이상이 월가 전망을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다고 보도했다. 이제 시장은 25일 발표될 미국 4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 속보치와 27일 발표될 12월 미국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에 주목하고 있다.